덤벼. Come on. 아, 그래도 좀 잘하는 사람들이 들어오면 좋긴 하겠는데, 잘하는 사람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키 설정했어? 덤벼. 난 역시 쇼쿠야. 맞아. 근데 저게 너무 옛날 게임이라도 보는 맛이 있는 게 있는데 저건 좀 그러네. 격투 게임은 그냥 안 하는 걸로. 띡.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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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시작은 서태웅. 후! 고수만 합시다. 그게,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지, 아무래도. 아, 본버맨이 그나마 쉽고 괜찮았던 것 같은데. 얘 할 줄 아는데. 아, 그래. 내가 얘기한 거 어디서 주워 듣고 말이야. 어? 한번 해보려고. 아, 아. 어디 한번 해보시지. 아, 아, 아. 패스. 어이, 뭐야. 강백호. 지금이야! 아, 와, 저걸 막아! 미친! 아, 뒤 아무도 없네? 아싸. 헷갈렸네, 키가. 에? 키가 헷갈렸네. 하! 이게 고등학생 점프력이다! 아니, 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런 은혜를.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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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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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진짜 제발. 저 alley-oop인지 뭔지 좀 써보자, 제발. 아, 아까 전에 기회가 뜨긴 했는데, 어, alley-oop 신호가 저렇게 떠요. 내가 저거만 기다리고 있던 거거든? 하. 네. Alley-oop 신호. 아니, 씨, alley-oop 신호 나오자마자 패스 준 건데. 저 alley-oop 신호 나왔을 때 패스를 딱 귀신같이 줘야 되는데, 저기 힘드네. 하! 어차피 삼 판 이선승제이고, 난 언제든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도대체 alley-oop 신호 어떻게 되는 거요? 야, 뒤로 일단 뛰어와봐. 강백호, 뭐야? 아니! Alley-oop! Alley-oop! 하고 싶다고! 빨리 일단 덩크 넣어. 헐. 저, 저거를 블록을 해? 헐. 자, 이제 역전할 시간이야, 친구. 아? 역전할 시간이야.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위한 여행. 후! <laughs> 족밥 새끼. 연습 좀 더 해야 되겠어. 어허, 어허. 우리 팀에 지는 것은 당연한 것이야. 질질 짜지들 말어.
아, 이번 판은 그냥 렉도 없고 엄청 좋네. 비지엠도 좋고 나름 나쁘지 않은데 비지엠도 안 끊겨. 자, 덤벼라! 하! 헛! 서, 아! 저거 슛 타이밍이 언제야? 내가 저거 슛을 못 눌렀는데 방금은? 나 아까 전에 저거 했었는데? 이상하네. 어떻게 해야 되지? 헛! 야, 서태형 한 번 더 해봐. 아니, 너 말고. 호! 이야! 강백호가 레이업을? 헛! 아니? 이게 뭐 하는 것이야, 이게? 어허, 당황했어, 당황했어. 자, 가자, 강백호. 야, 이 거리에서, 왜? 이 거리에서? 강백호 주제? 으, 불가능한데? 하, 저 찌질샷, 진짜. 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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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괜찮아. 하. 야! 예! 성공! 후! 안 돼! 아하, 깝군. 자, 갑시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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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아니, 일자로 달리고 있었는데. 퍽. 와, 저걸 못 막아? 육 대 팔이야? 허! 이거 시간, 시간수 좀 늘렸으면 좋겠는데. 야! 고릴 레이업. 헛, 헛. 일단 스틸부터 눌러. 아, 이거 스틸부터 누르면 안 되겠다. 그냥 블로킹 치는 게 훨씬 더 낫겠네. 그죠? 오, 우와, 페이크다! <laughs> 정대만한테 공감하면 다들 불안해할 듯? 어딜! 뭐야, 이게, 이걸 못 막아! 미친 거 아니야! 말도 안 돼. 이거 못 막는 건 불가능한데. 아, 아, 저 타이밍 알았다. 그래, 아까 전에 살짝 늦었었네. 그래, 그래. 예! 아, 백호야. 네가 점프를 뛰었어야지. 어? 가라. 그래. 너, 뭐야, 저거 타이밍이 또 있어요. 덩크 누를 때. 하이! 와, 덩크 저걸 못 막았네? 시간이 없다, 시간. 시간이 없어. 아, 이제 퀵뷰 줄 때도 되지 않았냐? 근데, 난 지는 것도 싫어하는 걸 어떡하지? 뉴욕 원주민님, 행복한 오늘님, 얌얌이님 감사합니다. 난 지는 것도 싫어하는데 어떡하지, 친구? <laughs> 자, 이제 지옥을 보여줄 시간이군. 하예! 자, 가라 서태웅. <laughs> 일단 기본적으로 슛. 자, 야, 그걸 해서 절대 안 들어가. 뭐야? 아니, 리바운드를 못하면 어떡해? 어? 아하! 저거 원래 공 뺏을 수 있어야 되는데. 헛. 자, 깔끔하게 클린 샷. 음. 헛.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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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헛. 그렇지. 아, 아, 저걸, 저거 안 들어가. 절대 안 들어가. 쟤, 쟤 피지컬 안 돼. 그렇지. 후후. 야, 송태섭. 하, 드리블. 하. 아니? 태섭아, 이 병신아! 아, 진짜 송태섭 못 쓰겠다. 어? 송태섭 어떻게 써야 되는 거요? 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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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환장하겠다. 캐릭터 다 겹쳐갖고 보이지도 않네. 어, 얘 당황했어, 왜? 어? 드리블. 얘 왜 송태섭 왜 이게 이런, 이런 슛이 나가지? 레이업 어떻게 쓰는 거요? 하하, C, B를 눌렀는데 이상하네. 이거 송태섭 쓰려다가 이거 게임 망하겠는데? 그러므로 안전한 우리 정대만 씨를. 아니, 어허, 이 친구가 어디, 어디, 이거 못 막아. 아니, 아니, 정대만 당황했어? 긴장했어? 막어! <laughs> 어, 어딜, 지금 애들 다 있는데, 어? 허. 깔끔하게 슛! 야, 대만아! 약발 떨어졌니? 아하! 스틸! 쟤, 시간 없어. 그렇지. 달려, 달려. 어. 자. 하! 타이밍이 보였어. 오! 절대 못 넣어! 절대 못 넣어! 아! 낄낄. 하하하하! 누구든 나를 이겨보라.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서버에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방에서 튕긴 사람들은 들어오면 안 됨. 자. 야, 이게, 본범에는 내가 그래도 어떻게든 퀵뷰를 좀 줬는데, 이거는 퀵뷰를 주기가 힘든걸? 아, 시작하시면 나도 시작 누를게요. 조금 기다려드림. 아니면은, 아니다. 이거 게임 가만히 놔두면 게임 설명 나오거든? 설명 한번 보고 할래? 야, 게임 틀어놓고 가만히 있으면 게임 설명이 조금 나와요. 그거 보고 하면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어.
근데 이거 내가 에프 삼 눌렀다가 이거 튕길까봐 못하겠네. 그래, 이해하셨군. 하고 싶은 팀 하세요? 아무거나 하세요? 왜 이거 항상 꽉 차있냐고? 그거 다 그런 똑같은 생각을 하지 않을까? 아, 얘네 마음에 안 드는데 못생겼어. 얘기할 거야. 료난. 퀵뷰 안 받고 말지. 이거, 아우, 와, 뭐, 이건 무슨, 우와! 서태웅, 리바운드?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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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좀 나대? 어? 어? 좀 나대? 아니! 아니! 어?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이게 뭐 하는 것이요? 이게 시간 끄, 시간 끄는 거니? 자, 가라, 윤대협. 윤대협. 아, 윤대협. 야, 이어서 받기. 그렇지. 야, 이 드디어 이제 퀵뷰를 하나 소모할 수 있나? 오, 얘 좀 할 줄 알아. 이 양반. 이 양반 좀 할 줄 알아. 허잇! 허, 가라! 아이씨, 강백호 난 줄 알았어. 당연히 쇼호쿠가 난 줄 알았네. 아, 뺏어놓고 그걸 또 안 달려가냐. 리바운드! 하, 그렇지! 야, 패스 줘야지. 뭐 하는 것이요? 덕현아! 야! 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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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헛! 새끼. 아니, 정대만? 하! 이 배신자, 이 더러운 변절자 새끼! 어! 유후! 헛! 우와, 강백호. 하! 이 팀은 윤대협으로 시작해서 윤대협으로 끝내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서태웅, 서태웅, 너 윤대협한테 족발린 거 기억 못해? 아이, 야, 점프력이 안 돼! 야, 쟤 마크하고 있던 새끼 누구야? 어떤 새끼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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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좋아, 나이스합니다. 아, 시간, 이 새끼 시간 버티는 거 봐. 야, 이 퀵뷰의 노예 새끼야! <laughs> 시간 퀵뷰의 노예 새끼야! 이게 뭐야? <laughs> 침대 성공. 아, 씨, 이거 먼저 선점을 먹어야 되겠네. 좋아, 가자. 얘네는 좀 특성을 내가 좀 알고 있으니까 얘네를 이용해야 되겠구만. 덤벼. 후! 헛! 아, 선빵.
야, 미친! 씨발! <laughs> 야, 저거 개 조눈빨이다, 진짜! 쟤 말이 돼, 저게! 씨발, 자, 저거. <laughs> 야, 이 개사기꾼 새끼야! 미친놈아! 저게 말이나 되는 거냐고! 어? 쟤 말이 돼? 진짜 어이가 없네. 야, 저게 뭐야! 어? 진짜 얼척이 없네. 야, 진짜 너무한다, 저거. 나도 다음부터 써먹어야지. 근데 나 저거 써먹어봤었는데 안 들어갔었는데? 저 걔 엄청난 확률로 들어가지나 본데? 야, 저거 안 들어가. 저, 저거 들어가면 진짜 정대만, 씨발. 야, 저 팀 정대만이 개사기입니다. 저 정대만 쓰세요, 그냥. 어어어, 뺏겼어, 뺏겼어. 어. 어, 이거 뺐는데 요령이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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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시간 끌지 마, 이 씨발놈아, 너! 개새끼야! 씨발! 이 새끼, 씨! 점수 올려놓고 시간 끄는 거 보소. 어? 저거, 아우, 씨발. 아! 후! 너 오락실에서 이 게임 좀 해봤구나. 아! 좋아, 좋아. 야! 음. 그냥 무조건 덩크나 때려야 되겠다. 어, 저거 레이업 어떻게 하는 거지? 난 레이업이 여태까지 세 번인가 네 번밖에 안 나갔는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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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야, 좋아. 찌질샷. 예. 야, 이, 이 시간에 이거, 이거, 이 안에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시간이. 이거 안 돼, 이거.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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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하야. 아, 그렇지. 어? 아, 시간이 없잖아, 해도. 시간이 없어, 씨발. 아, 그냥 해도 시간이 없어. 마체. 오케이. 와, 메모장 열지도 않았었는데. 어어. 메모장을 드디어 열었네. 아, 메모장 열기 정, 메모장 열기가 정말 힘드네. 아우. 됐어. 다음 분. 휴. 그거, 그래. 이래야 재밌지. 돈 넣는 거 보소. 그냥 아무 팀이나 상관없다 이거야? 어? 가라. 나 이 팀 이제 좀 연습을 해야 되겠어. 아까 이 팀 너무 훗. 다 팀마다 특성이 있는데 그걸 잘 모르겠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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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어이, 어, 그렇지. 아, 아, 응, 응. 바로 슛. 아, 얘는 삼 점 슛을 못 넣나봐. 아.
어허. 아니, 렉이, 어이? 저 사람도 렉, 나도 렉, 둘 다 렉. 얘, 그, 그, 뭐, 페이, fadeaway인지 뭔지 그거 어떻게 하는 거지? 허, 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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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후. 좋아, 가라. 윤대협씨! 당신을 믿습니다. 윤대협씨, 허, 드리블 간단하게, 레이업? 자, 드리블도 간지나게 하네. 윤대협 너무 사기 아니냐? 아니, 뺏기키가 A인 건 아는데, 아, 아, 내가 A라고 한 거? 에. 어어어. 아, 점프! 헤헤. 예헤. 예. 하. 일로, 일로, 일로. 그래, 예, 예. 아니, 투. 후. 아니, 아니, 이거 말고 덩크하라고, 이 빙신아! 윤대협 뭐해? 그냥 정면에서 덩크! 덩크를 하라니까! 헛, 헛. 얘네 팀은 삼 점 슛을 누가 하나? 그렇지. 이거 뺏기 판정을 잘 모르겠어. 스틸. 어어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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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허, 후, 하. 야, 얘네는 alley-oop이 없나봐. Alley-oop, alley-oop 각이 안 나와. 엘, alley-oop 각이 안 나와. 이상한데? 왜지? Alley-oop 메시지가 안 떠. 음. 헛. 더블 클러, 더블 클러치가 나간다고요? 아니? <laughs> 아니, 저걸 뺏기네? 후, 후. 윤대 뭐 있어? 아, 왜? 왜? 윤대? 윤대협! 이 미친 새끼! 윤대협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야, 걔 조싸기잖아, 이거! 야, 슛을 못 막잖아, 저렇게 하면. 야, 슛을 어떻게 막아, 저렇게 하는데. 이 새끼는. 야, 만화에서, 만화에서나 사귀면 되지, 게임에서까지 이렇게 똑같이 사기로 만들어놨네? 참, 어이가 없네. 윤대협. 이야. 야, 윤대협, 이거 다시 해봐. 허! 그냥 쏘면 그냥 나가요. 또. 참, 어이가 없네. 저런. 허, 와, 저 거리에서, 어? 아이, 그래, 그래. 정대만이니까 인정해줘야지. 자, 윤대협, 일로 와봐. 헛. 그냥 슛도 잘 들어가요. 그냥 가서 그냥 슛 쏘면 돼. 어? 그러다가 여차하면 그냥 더블 클러치 하면 되지. 어? 하! 패스. 자, 윤대협, 윤대협, 윤대협. 그렇지. 헷. 아, 이분 아예 블로킹 타이밍을 잘 모르는데? 헷. 헷. 아, 근데 저거 스틸을 잘 못하겠다. 나 설마 했어. 진짜 이제, 이제는 긴장돼. 정대만이 슛을 쏘기만 하면 긴장돼. 야, 저 새끼 일부러, 저 새끼 세레모니한 거 저런 이유가 있었다니! 아, 다행이야. 윤대협, 윤대협 어딨어? 아, 예, 네, 내가 윤대협이구나. 그래. I am 윤대협. 헛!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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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역시 사스가 윤대협. 하, 윤대협. 하, 하, 낄낄. 하. 허, 허. 이 게임은 또 체력 같은 것도 없잖아. 윤대협, 너의 체력은 무한이지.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다행이야. 후아, 하. 가라, 윤대협. 하. 야, 저거는 상대방 분이 좀 블로킹을 못하는군. 점프를 뛸 때 이렇게 자식아. 하. 윤대협 어딨어? 윤대협. 하, 하. 가자, 윤대협. 하. <laughs> 평, 그냥 평범슛. 하. 헛. 블로킹. 예. 하. 가라, 윤대협. 하. 윤대협 덩크. 하. 헛. 야야, 막어. 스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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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점프를, 점, 점프, 점프를. 어허, 수고하셨습니다. 그냥 빨리빨리 끝내는 게 낫겠군. 난 마스터라는 분. 이거 내가 분명히 아프리카 아이디를 닉네임으로 해서 내가 들어오라고 거기에다가 내가 적어놨는데, 이거 여기 들어올 때 내가 분명히 그렇게 말해놨는데 빨리 여기에 놔야지. 길길. <laughs> 윤대협 믿고 깝치는 팀. 아, 그리고 윤대협 멋있잖아. 초사이언 머리, 어? 허, 후, 하. 그렇지. 하. 가자. 윤대협. 하.
하! 윤대협! 아! 뺏어. 볼 스틸. 막어! 에이? 호. 가자, 윤대협. 하. 카, 화려한 드리블. 하. 평범 슛! 아니? 어, 저거 블로킹 되긴 하는구나. 저렇게 멀리에서 하면. 뭐, 노리고 한 것 같진 않지만. 하! 아, 씨바, 진짜. 저 미친 새끼. 공 지가 다 잡네, 그냥 계속. 하. 자, 가라, 윤대협. 네. 하. 딱! 아이고, 너무 당연한 타이밍이잖아. 하지만 공 다시 잡고. <laughs> 아, 윤대협. 너무 I love 윤대협. 아, 팬클럽 되겠군. 아니? 리바운드! 그렇지. 후! 후! 아니, 아무도 없잖아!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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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아! 윤대협, 윤대협. 하! 드리블! 하! 야! 이거 사, 이거 뭐, 게임 안에 조던 한 명 있는 거 아니냐? 네, 그게 들어가겠어? 에? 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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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애들 꼭 잡지 마, 씨발. 강강수 원래 아니야? 하! 드리블, 하! 야! Come on, baby들. 하! 윤대 화면에 저 빨리는 기분이었대! 어이구, 피지컬에선 밀렸지만 공은 나의 차지로군. 가자, 윤대협. 뛰어! 이거 씨발 윤대협 개, 개 씹사기잖아 이거. 윤대협 뭐야, 미친 거 아니야? 개사기잖아 이거. 이게 말이 돼 이게? 하! 지금 윤대협의 양악인데? 윤대협 미쳤네. 아니야 아니야, 근데 원래 슬램덩크 캐릭터는 사기 캐릭터여야 재밌는 겁니다. 원래 그래야 돼요. 이정환은 더 사기라고요? 여기 안에서는 윤대협이 더 사기 같은데? 자, 어디 아무 팀이나 해봐. 그래. 너무 이기기만 하면 다들 안 들어올 것 같다고요? 시청자분들은 그래도 들어옵니다. 어차피 이분들은 참여하는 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음, 자, 가라. 윤대협이면 일단 한 골 먹고 들어가지. 음. 자, 어떻게 공을 넣어볼까? 어떻게 공을 넣어볼까? 얍! 낄낄.
호! 호! 오! 오! 안 들어가! 에? 블로킹! 야, 왜 니가 점프 뛰어? 키를, 키를 안 눌렀는데. 그렇지, 내공. 후, my ball. 예! 해. 자, 해. 하. 아, 이 씨부랄! 아니, 찌질이한테, 이런 찌질이한테 공을 뺏긴단 말이야? 아이, 점프 눌렀잖아! 넌 날 화나게 했다. 가라, 윤대협. 어, 뭐야? 방금 누가 막았어. 이런 개 퍼킹. 윤대협의 앞을 막아. 감히. 파들파들. 여기에서 덩크! 음, 아, 저기에서 점프 뛸 거라고 생각도 못했지. 어? 어? 저런 공짜공을 잡어. 음. 가자, 윤대협! 야! 야, 미친. 저기서 점프를 뛴다고? 참, 어이가 없네. 애들 점프인데 심하잖아. 아! 아, 뭐해! 블로킹 제대로 해야지. 윤대협 날아다니는데? 허허, 허, 허. 꽤 긴장되지? 해야, 어? 이어받아! 아, 리바운드 실패요. 아하. 리바운드를 제압하는 자가 시험을 제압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건만. 에? 아, 진짜 나 미치겠네. 한 명이 점프를 뛰고 또 다른 한 명이 또 천천히 점프 뛰고 이러니까. 자, 가라. 가라, 윤대협! 아니, 어? 아, 쟤 점프 뛴 거에 막혔네? 아. 어? 야, 왜, 왜 페이크 안 했어? 어. 이 새끼야! 에? 이걸 짐? 어허. 야, 지금 일 대 일인가? 지금 일 대 일이구나. 아, 게임을 오래도록 즐기고자 하는 본인의 마음이지. 자, 가자. 주인공팀. 시야허크엿. 아, 지금 이 팀은 뭐 전 캐릭이 다 사기지. 자, 가자. 야, 서태웅. 니도 피지컬 되잖아. 서태웅, 너의 개사기 덩크 거리를 보여줘. 그래. 주인공팀 버프를 보여줘. 어? 막어! 어허, 이런, 이런. 자, 가자. 정대만 삼 점 슛. 아, 정대만, 너 오늘 필이 안 좋구나. 컨디션 안 좋나 보네. 어? 뺏어, 뺏어. 뭐해? 아니, 뺏기 키를 눌렀는데 왜 한참 멀리 있는 애가 뺏기 키가 되는 거요? 어? 야, 찌질슛! 아, 진짜 이 거리에서도 못 넣어. 강백호 병신 같은 새끼. 아, 아. 막어! 에이, 설마 첫 단계 틀어 가겠어? 에?
얘 뭐 하는 거야, 얘 송태섭! 얘! 레이업을 하라고! 그냥 슛 쏘지 말고 빙신아! 블로킹. 허. 패스. 아유, 진짜 고릴라 덩크. 아씨, 저걸. 어? 야, 왜 공 안 잡어? 응? 핫, 깔끔 슛! 와, 진짜! 하, 진짜 클린하게 쐈는데 이상하다? 야, 이거 정대만이 이게 슛을 잘 쏠 때도 있고 못 쏠 때도 있나봐. 이상해. 고릴라 덩크, 이건 막을 게 없었지. 아이씨. 하. 클린 샷! 그래! 아이씨. 깔끔하게 넣어야 될 거 아니야. 허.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리바운드. 뭐해? 어딨어, 공. 그렇지. 후. 야, 서태웅, 너 한 번 더 해. 그렇지. 예. 어. 에? <laughs> 찌질샷? 에? 아니! 병신! 강백호가 뭔가 간지나게 하긴 했는데, 와, 마지막에 저 슛이 들어갔어? 이야, 씨. 하! 하지만 my ball. 가라. 서태웅의 간단한 레이업. 헛. 안 돼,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와, 좆됨. 삼 점 슛. 야, 질 수 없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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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와. 아. 빠르게 클린 샷. 허, 질 수 없뜸. 흥. 허. 그래, 가자. 아이, 씨부랄. 뒤에서 저렇게 스틸이 돼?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저거에서 어떻게 들어가? 어? 간단하게 리바운드. 합! 자, 저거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안타깝군.